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비로운 매력을 가진 설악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영어 이름은 Snow on the Mountain인데 이걸 한자로 번역하면서 설악초라는 예쁜 이름이 붙여졌대요. 키는 60cm 정도까지 자라는데 잎이 아주 독특해요. 회녹색 잎 가장자리에 흰색 테두리가 있어서 마치 하얀 눈이 덮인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멀리서 보면 하얀 꽃이 핀 것처럼 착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 꽃은 아주 작고 눈에 잘 띄지 않아요. 7월에서 9월 사이에 흰색이나 녹색 꽃이 핀답니다. 밤에 잎이 야광처럼 빛난다고 해서 야광초, 월광초라고도 불리고 빙화라는 예쁜 이름도 가지고 있어요. 꽃말은 환영, 축복이라고 하니 정말 신비로운 식물이죠. 자, 이제 설악초에 얽힌 슬픈 전설을 하나 들려드릴게요. 설악초에는 백발마녀의 전설이 있습니다. 백발마녀가 한 사람을 사랑하여 그 사람에게 온갖 애정을 다 주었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너무 과한 욕심으로 인하여 백발마녀를 노하게 하여 결국에는 큰 화를 입게 되었고 사람이 되고 싶었던 백발마녀는 그 꿈을 이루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흰 이파리에 백발마녀의 흰색 피가 얼룩지게 되었답니다. 맹자는 욕심을 줄인 만큼 행복은 커진다 하였습니다. 사람의 욕심은 적절하면 약이 되지만 지나치면 인생을 망치는 독이 되기도 합니다. 설악초는 꽃보다 잎을 감상하는 식물이에요. 잎의 흰색은 꽃이 피기 위해 마그네슘이 이동하면서 생기는 현상이라고 하네요. 정말 신기하죠? 어떠셨나요? 오늘 설악초에 대한 이야기가 즐거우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만나요. 감사합니다.